모습과 밝은 얼굴이 인상적이어서.
예.
안녕.
그거 아세요? 지금 말씀하실 때도 행복하게 말씀하시는
맘마 다 먹었어, 도도? 어? 다 먹었어?
아니, 남편이 오하라 씨 표정이 더 밝아지고.
아이고, 맛있게 먹었어? 콩이는 지금 먹고?
오하라 씨 남편이 참
얘는 다 먹은 다음에 꼭 나중에 먹어. 혼자 삐졌다가. 나쁜 버릇이야.
그러니까 아우, 좋으시겠어요.
응? 그치? 응.
자, 남편께서 끝으로 부인께 응원의 한 말씀.
<laughs> 그래, 안 그래? 너도 손, 엄마 손.
네.
아, 항상 힘내고 여태까지 한 것처럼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.
앉아? 싫으면 간다.
화이팅!
네. 야, 이 오하라 씨도 입에 뭔가 막.
에이, 잘 먹네. 우리 똥강아지. 맛있어요? 아이고, 잘 먹네. 엄마 햄이랑 주니까 맛있지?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너도 물 안 먹어? 맘마 먹고 나면 너 물 먹잖아. 물병에 저기 있어서 그래? 엄마 물병 갖다 줄게. 자, 먹어. 물. 물 먹어라. 먹어. 물 먹어. 여기 왜 빨가냐? 얼른 먹어, 물. 물, 물. 자, 먹어, 물. 아이고, 잘 먹네. 맛있게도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똥강아지. 콩이야, 맛있어요? 도도는 요만큼 먹고 남기고, 어? 싹싹 먹어야지. 이게 뭐야? 싹싹 먹어, 얼른. 뭘 쳐다봐. 싹싹 먹으라니까. 싫어? 싫으면 간도. 물 먹어, 그럼. 물 먹어. 도도, 알았지? 콩이는 맛있게 먹고. 뭘 이렇게 쳐다봐? 도도야, 엄마한테 할 말 있어? 왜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? 얘기해봐. 왜? 뭐 할 말 있어? 안녕.